역시. <laughs> What's up?
선생님 오랜만입니다.
<laughs> 잘 지냈어?
저야 뭐 건강하죠.
<laughs>
이거 어떻게 할까요?
이게 뭐지?
어.
오호. Thank you.
Do not eat. 먹지 마세요.
이게 뭔데? 케이크야?
이거요? 바움쿠헨이요.
그냥 손으로 먹었는데?
이거 포크로 먹어요. 포크가 어딨냐고요? 바로 여기 있죠?
오케이.
칼이네요.
<laughs> 먹어보자. 맛있겠다. 배고팠는데.
저희 밥도 못 먹었잖아요.
먹었잖아. 콩나물국밥. 머리가 이제 많이 그거 됐다. 진짜.
머리 많이 풀렸죠?
완전 많이 풀렸네. 뒤에 다 눌렸어.
오늘 심지어 비니 쓰고 있어가지고 머리가 네?
음.
나비가 있네요.
뭐 하려고 하지 말라니까. <laughs> 희성씨, 뭐 하려고 하지 마요. <laughs> 지금 뭐 하려고 그래, 카메라만 키면. 아, 그래서 못 쓴 게 한두 개가 아니잖아요, 지금.
아 진짜 진짜 지금 울렁증이 있는 것 같아요.
그냥 뭐 하려고 하지 마요.
네? 이게 보시면은 이게 살짝 올라가 있거든요. 대각선으로. 그게 뭘 의미하냐면 이 나비가 이렇게 날아간다. 그거를 형상화해서 이렇게 살짝 기울어져 있는 거죠. 사장님의 디자인 철학 다 뜻이 있다.
제가 말한 적도 없는데 왜 그렇게 생각하시는 거죠?
이게 그 손님분께서 여쭤보셨어요.
음.
일부러 그렇게 돼 있냐?
아, 진짜로?
네, 그래 일부러 그렇게 돼 있습니다.
음.
왜냐?
아, 일부러 이게 지금 이게 이렇게 휘어 있냐고?
예, 살, 일, 원래 일, 원래 이렇게 살짝 이렇게 돼 있냐?
어. 음, 음.
그래서 원래 그러, 그렇게 나왔다.
맞아, 맞아. 음.
바로 말씀드렸죠.
음, 아, 아, 이게 삐뚤어졌다고 생각하는 사람도 있는 거구나, 그러면은.
네. 저는 근데 엑스라지 커요. 라지를 입어요.
그게 뭔데?
이거 엑스라지.
참 괜찮은데?
이렇게 쓰면은 바로 아,
뭐 약간 가빈처럼 뭐 하고 싶어 하는 것 같은데. 그냥 뭐 하지 말라니까. 안 해도 된다고.
뭐 하는 거 아니죠. 저희 원래 이러고 놀잖아요, 사장님.
일 안 하고 놀아요, 요즘에? 들어온 지 얼마나 됐다고 벌써 군기가 빠져가지고. 디피 안 봤어요?
디피요? 이거 디피인데?
저는 개인적으로 아니라고 생각.
들어? 어. 그거 안 써지지?
어?
이제 벤처야. 이제 벤처 들어왔어.
어제 또 유튜브에 올린 거 안 됐잖아 그거.
왜 댓글 또 막혔어요?
내가 봤을 때 그거야. 음무 염색할 때 웃통 깐 거.
아, 또 그 뭐야? 그 뭐였지? 성착취물. 아동 아동 성착취물. 사장님 저 스티커 좀 받아 가져가도 되나요? 박스로 한 두, 두세 개.
가져가세요.
감사합니다.
어.
사실 사실 데이지 갖고 싶어요. 데이지.
받아가.
이거 빨간색.
저도요.
이렇게 안 나온다는 거 아니야?
네.
이거는 일단 이 뚜껑을 까요. 이렇게.
오케이.
이런 것도 알려줘야 돼? 손 많이 가네 진짜. <laughs> 이거 있죠, 이거 톱니바퀴. 이걸 들어 올려서 밀어.
네네.
다시 들어서 밀고 플러스 방향 쪽으로 다시 내린 다음에,
그 검은색 그거 말하시는, 말씀하시는 거예요?
그렇죠. 여기 내려서 이쪽으로 더 옮겨. 그러면은
와우.
바로 완성 해서 다시 이렇게 끼고 눌러. 그리고 이걸 잡고 이렇게 하면은
아, 다시 한 번. <laughs>
이런 거, 이런 거 알려줘야 돼? 이제 잘 나오죠?
어, 잘 나오네요, 이제. 와우. 전 하자인 줄 알았어요.
No, no.
선생님 뭐 하세요?
어? 아, 이게 갑자기 꺼져가지고 배터리가 다 단 거야. 추워서 추우면 꺼지잖아.
네.
좀 약간 대피하는 중? 갑자기 꺼졌어 아까.
따시.
깸마 퀄리티. 좋네요. 아주 야무집니다. 그래서 여기 안 서? 아 뭐야? 오!
김오지.
김오지.
으로?
플립하라고요?
아씨, 네가 한다며 뭘 갑자기.
하, 하라니까 할게요, 사장님.
난 조용히 이렇게 먹겠어.
틱토커? 보세요, 사장님.
이게 뭔데?
틱톡 젤리요.
이거 무서워. 어! 저 해볼게요.
내가 내가 그럴 줄 알았어.
저 해볼게요. 오, 맛있겠다.
어떻게 더?
맛있죠?
주워 먹게요, 사장님.
아, 더러워.
응!
아니, 뭐 하려고 하지 말라니까 그냥 가. 그냥 가 제발.